안녕하세요. 쉽고 간단하게 개념 알려주는 여자 개알녀입니다. 혹시 대한민국 3대 영화상 아시나요? 바로 백상예술대상, 청룡영화상, 그리고 대종상입니다. 그중 역사가 가장 깊은 영화상인 대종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국 영화계의 대표적인 영화상인 대종상은 한국 영화의 질적 향상을 위해 만들어진 영화예술상으로 교육부에 의해 실시되었던 국산영화상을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면서 대종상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1992년 30회 시상식 때부터 민간기업의 참여가 이루어져 삼성그룹이 재정 후원을 하기도 했습니다. 남녀주연상 수상자가 다음해 홍보대사를 맡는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공정성 논란이나 영화단체 간 갈등 속에서도 이 상이 꾸준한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주요 영화상 중에서는 유일하게 영화인들이 직접 운영하는 시상식이기 때문이랍니다. 2020년 제56회 시상식은 코로나의 영향으로 개최 일정이 잠정 연기되기도 했지만 결국 6월 3일 개최되었고 봉준호 감독이 기생충으로 3관왕을 차지했다고 합니다.